백두산은 들쭉 따는 사람들 워낙 많잖아요. 들쭉 따봤어요?
그렇죠. 당연히 따봤죠. 여름 한철에는 백두산에 가서 사는데요.
음, 네.
예, 미천을 안 들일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들쭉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백두산에 가는데요.
음,
또 백두산에 올라가면 또 경비대가 있습니다.
음.
근데 백두산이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 시간 지난 시간에 초대했던 김유아 씨를 모시고 우리 재밌는 얘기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유아 씨는 2016년까지 그 백두산, 그러니까 백두산이 소속구가 삼지연군입니다. 삼지연군에서 살다가 탈북을 했는데 제가 재밌는 얘기 들었는데요. 백두산에 북한군 해군 부대가 주둔하고 있다는 얘기는 처음 들었습니다. 그래서 백두산 해군 재밌는 얘기인 것 같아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는데요.
네.
해군 부대가 병력이 어느 정도 배치돼 있어요?
한 개 중대밖에 없습니다. 네, 한 개 중대가 주둔지는 삼지연 먹가에 있고요.
한 개 중대. 삼지연 못 가면 천지하고는 좀 떨어진 못 가죠?
네, 그렇죠.
네.
네, 삼지연 먹가에 있고 세 개 분대가 있는데요.
네.
예, 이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씩 교대적으로 백두산 천지에 내려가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그러니까 백두산 천지에서는 뭐 집 같은 거 뭐 세울 수 없으니까 목가에서 백두산 올라가서 일주일 근무한다.
네, 그렇죠. 네, 그렇죠.
뭐 합니까?
천지를 그래서 지키는 거죠.
천지 경비대.
네, 경비대죠. 그죠.
그러면 군함 있어요?
네, 군함이 있습니다. 4개나 군함이 있는데, 네, 4척이 있는데 크지는 않고 한 5, 6명이 앉아서 순찰을 하게끔.
네 척? 네.
네, 총 당연히 메고 다닙니다.
순찰정 정도로 총 메고 다니나요? 봤어요? 근데 해군 부대?
저 봤습니다. 그 삼지연에 있을 때 여름철이 되면은 전 백두산에 자주 올라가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분들을 저는 봤습니다.
해군복은 흰 군복이 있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럼 삼지연 목가에서 백두산 천지까지 뭐 멀어요?
백두산 천지까지 네, 좀 시간이 걸리죠.
하긴 뭐 그 사람들은 차를 타고 다니겠죠.
그렇지요. 네. 걸어는 안다니까요.
그 해군 부대는 뭐 그러면 뭐 중대, 한개 중대, 중대장은 편하겠다.
네네네네.
<laughs> 네.
중대장은 편하죠. 그런데 여기는 또 중대장이라 하면은 중대장급을 줘야 되는데 소장급을 연장을 달고 있습니다.
네. 소장이요?
네, 네.
장성? 뭐 한 개, 거기는 왜 그렇게 또 심각한 한 개 중대장격인데 소장이다. 아무래도 그 백두산의 위상을 감안해가지고 이렇게 격을 높인 거 아닌가 싶은데요.
네, 그럴 것 같습니다. 제 보기에도.
아, 나 정말 저 해군 부대 들어가서 백두산 그 배 타고 한번 그렇게 <laughs> 순찰을 다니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. <laughs> 예, 그러면 삼지연에는 진짜 외진데인데 거의 그 군부대는 해군 말고 또 뭐 없어요?
네. 또 있습니다. 육해공군 다 있는 곳이 삼지연입니다.
네, 공군 하면은 강두수에서 일하는 그분들, 삼지연, 네, 공항 그분들이고, 또 육군 하면은 경비대.
강주 삼지연 공항. 네. 경비대, 국경경비대.
네, 또 다른 게 있는데요.
네.
김정일의 특각을 지키고 있는 호위사령부 한 개 연대가 있습니다.
한개 연대.
네, 네, 한 개 연대가 있습니다.
연대나 있어요?
예, 여름철이 되면, 김정일 때는 여름 한철 되면은 삼지연에 와서 휴양하고 가잖아요.
네. 네, 네.
저도 삼지연에서 살면서 김정일이를 한 번도 본 적은 없습니다.
음.
그런데 항간에서 돌아다니는 소문이 어떤 소문이 도냐면요.
음.
김정일이가 와서 자식들을 4명을 데려온대요.
음. 음.
딸이 4명인데 막내딸이 그렇게 이쁘고 스키도 잘 타고 천재라고 그런 말을 들었거든요.
음. 아, 4명이나 있다.
네.
저는 3명은 생각나는데 예쁘고 스키 잘 탄다?
네, 저희는 또 네, 스키도 잘 타고 다방면적인 천재라고 해서 김정일이 그 막내딸을 제일 이뻐했다고 <laughs> 네, 그런 소문을.
네. 김여정 보면 예쁘진 않는데 <laughs> 아무튼 그래. 그럼 스키는 뭐 별장 안에 특각 안에 있어요?
별장 안에는 없고 베개봉 스키장인데 가서 스키를 타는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김정일이 들어오면 뭐 삼지연은 막 폐쇄하고 막 이렇게 해서 교통 차단하고 막 그렇게 하나요?
네네, 교통 차단하는데 김정일이가 삼지연에 올 때는 일반 주민들이 타는 도로를 안 옵니다.
네. 그래요?
1호 도로라는 게 또 따로 있거든요.
따로 자기만
그렇죠. 그 도로는 오직 김정일이를 위해서 건설하다 보니까 1년에 한 2번, 3번 정도나 자동차 바퀴가 나나?
음, 음,
네, 그 도로에 또 한 개 중대씩 서서 근무를 서고 있는데요.
음.
일반인들이 거기 지나갔다 하면은 그 지키는 부대에 들어가서 막 저서 쓰고 각서 쓰고 그 난리를 쳐요.
와, 이 참 나쁜 놈인 게 그 백두산 구석까지 자기만 다니는 차도로를 만들어 놓고, 아니 좀 같이 쓰면 안 되나?
네.
근데 1년에 두세 번밖에 안 쓰는데 거기다가 또 한 개 연대면, 호위국 한 개 연대면 3,000명의 젊은이들을 그 외진 골짜기에다 몰아놓고 거기서 청춘을 보내게 하고.
네, 그게 호위국 하면은 또 김정은의 일의 친위 전사잖아요.
예.
자기의 안녕을 보위하는 사람들인데, 네, 그냥 있어요.
김정은 시대도 그대 있죠. 예.
또 이분들한테 식량 공급을 제대로 안 해줘가지고요. 막연합니다. 생활이.
진짜요? 호위국 하면 되게 북한군에서도 공급이 제일 좋은 부대로 알고 있는데.
아닙니다. 특별히 애들이 좀 이 군인들이 많이 막 날고 뛰는 시기가 있거든요.
예. 예.
겨울철에는 그나마 자기절로 농사해서 어째서 뭐 조금 배불리 먹고는 살아요.
음.
북한 하면은 7월부터 보릿고개가 시작되거든요.
예, 예, 예.
군대도 똑같습니다. 7월부터 보릿고개가 시작되니까 이 군관들이 하전사들을 볼 때는 막 불쌍한 거예요.
예. 예.
하나같이 저같이 호박을 끼워놓은 것 같아요.
비쭉 말랐다는 거죠.
네, 막
영양실조 환자들이 많아요? 호위국에?
엄청해요. 그거 이루 말할 수 없다니까요. 그래가지고 막 좀 단계를 풀어놓죠.
음.
사회 집들에 나와서 훔쳐가는 게 우리 쪽에서는 막 톱이라고 그래요.
음. 톱이라.
군대라고 안 그러거든요.
당연히 군대도 다 훔쳐가는데.
네.
훔쳐가는데 북한은 또 세탁기 건조기 이런 게 없잖아요.
예, 예.
빨래를 손빨래해서 밖에다가 쫙 널어놓는데요.
예, 예.
여름이 되면 난리가 아닙니다. 네, 척 보면 얘들도 보면은 잘 사는 집은 옷이 깨끗해요.
어. 음, 음.
브랜드가 아니고 일단은 깨끗해요.
음.
그 옷을 보면 일단은 훔쳐요, 다. 네, 뛰어요.
안고 튄단 말이죠. 예.
내가 살아야 되니까 모든 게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.
예.
뛰어서 <laughs>
장군님 호위전사들이 지금 하는 행동을 듣고 있습니다. 예.
뛰어서 매점에 가는 거예요.
매점.
네, 매점에 가서 이 옷 좀 저당 잡히고, 네, 저당 잡히고 뭐 국수 한 그릇 좀 주십시오.
파는 할머니들한테. 예.
밥 한 끼 주세요. 빵 하나만 주세요 하니까 장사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너무 안쓰러운 거예요.
예. 예. 어.
그래가지고 그래 맡겨놓고 가 하고 빵 하나 아니면 뭐 이제 앞에 말씀드린 그 감자밥 같은 거 주거든요.
음. 감자 웃긴 거 뭐 이런 거.
네, 먹고 간다면 안 오잖아요. 그러면 그 옷을 어떻게 할 거예요?
어.
이 집에는 친척들이 다 그 옷을 입는 거예요.
어, 어.
나는 어느 순간에 이 옷을 잊어버렸는데 막 며칠 지나서 동네를 다니다 보니까 내 옷을 저 뒷집이 동생이 입고 다니는 거예요.
음. 또, 어, 어,
그건 내 옷인데 하면은 호위국 있는 그 공간에 와서 우리를 줘서 우리는 이렇게 해서 입고 다녀.
어.
달란 말도 못 하는 거예요.
그러면 남이 옷도 입어봤을 <laughs> 그 군대도 집에 와서 또 맡겨놓고 완전 뭐 거의 옷이 공산주의로 <laughs> 군대들 덕분에.
당연히. 네, 그렇죠. 당연히 입어보지. 네, 네.
근데 그럼 뭐 서로 옷 달라면 줘요?
그 또 다른 말도 또 안 하게 되더라고요. 다 서로 가까운 사이니까.
음. 아, 제가 들어보니까 그 평양 호위국이면 김정은 경호부대인데 평양은 대우가 좀 좋았는데 그리고 거기는 호위국도 다 주소지는 평양일 거 아니에요.
네. 다 평양입니다.
근데 산속에서 그 길이나 지키는 노비들은 뭐 그렇게 토실토실할 필요가 없으니까 김정은이 신경도 안 써가지고 아니 호위국의 그 영양실조돼서 백두산 밑에 어슬렁어슬렁 다니면 참 문제네. 백두산에 완전 토비를 풀었네요. 예.
네. 호위국보다도 국경경비대가 더 잘 삽니다.
네. 국경경비대는 어떻게 잘 살아요?
네, <laughs> 국경경비대는 연선을 끼고 있잖아요.
예.
네, 고난의 행군이 시작되다 보니까 저희 지역에서도 밀수를 시작했는데 처음에는 밀수를 하자 마음먹고 중국 간 게 아니었어요.
음. 예, 예.
압록강이라는 게 상류가 좁고 하류가 이렇게 치마처럼 넓어지거든요.
음. 예, 예, 예.
한 13, 15 이런 애들은 좀 호기심이 많잖아요.
음.
얘들이 배고픔에 견디다 못해 중국 땅을 건너간 거예요.
음.
그래가지고 동냥을 시작한 거예요, 처음에는.
음, 음.
그런데 중국 사람들이 연선 쪽에 보면 조선족이 많거든요. 불쌍하니까 한 번, 두 번 밥 줬는데 얘들이 매일 와요.
음.
꼴보기 싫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다음번에 올 때는 빈몸에 오지 말고 북한에 이거 이게 있지 않냐 가져와라 하고 시작한 게 저희 지역에서는 밀수가 시작된 거거든요.
음, 음. 음. 꽃제비가 개척했구나.
그렇죠.
예.
그러다가 경비대가 그걸 또 따라 배운 거예요. 아, 너네 가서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지어가지고 오는데 우리가 그걸 들어 뺏어 먹어야 되겠네.
예. 음, 음, 예.
이런 게 인식이 배인 거예요. 그래가지고 커버를 쳐주는 거예요. 네, 한번 중국 갔다 올 때, 네, 저는 그때 한번 갔다 올 때 제일 처음에는 돈을 안 줬어요.
네. 뒤를 봐준다. 예. 음,
그래서 갔다 올 때 이런 경비대 군관 아니면 사전사들한테 담배, 술 아니면 뭐 중국 라면이라든지 이렇게 한 끼 먹을 수 있는 거 줬는데 얘들이 머리가 점점 업그레이드 되는 거예요.
음. 8년을 밀수하셨죠?
네.
그러니까 최초 밀수한 그러면 2008년 그때부터 시작했겠네.
아니죠. 그 전부터 했죠.
했어요?
네, 그 전부터 했죠. 그래가지고 얘들이 아, 이제는 공짜로 안 보내겠다는 거예요.
예, 이제 통행세.
돈을 달라. <laughs> 네.
예,
그래서 돈을 준 게 처음에는 중국 돈 3원부터 시작하다가 제가 올 때는 50원까지 올라갔습니다.
예. 50원까지 2016년도에 눈 감아주고 넘겨보내주고.
네. 그렇죠. 50원까지도 올라가고. 네.
그럼 거의 뭐 백두산은 들쭉 따는 사람들 워낙 많잖아요. 들쭉 따봤어요?
그렇죠. 당연히 따봤죠. 여름 한철에는 백두산에 가서 사는데요.
음, 예,
예, 미천을 안 들일 수 있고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들쭉밖에 없으니까 이렇게 백두산에 가는데요.
음,
또 백두산에 올라가면 또 경비대가 있습니다.
음,
근데 백두산이 중국이랑 우리 저기 북한이랑 절반 나눠 있잖아요.
북한이. 예,
우리 DMZ 가면은 철조망 다 이렇게 해서 아, 여기가 경계로구나 하는 거 알 수 있는데 북한은 그게 없습니다.
음, 음, 음,
나무 표말 있거든요. 나무 막대기를 꽂아놓고 여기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해발 몇 킬로, 여기는 중국굴 이렇게 써놨는데 50m인가 그 간격밖에 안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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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음, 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정신없이 들쭉 뜯다 보면은 나도 모르게 중국을 가는데 그 들쭉을 그냥 뜯어서 가져오면 별 문제가 아닌데 국경경비대가 또 와서 다 수집해 갑니다.
음, 음. 뺏어요.
다 뺐습니다.
중국 넘어갔다 와서. 예.
네, 중국 넘어갔다고 뭐 너희들이 장군님 명예를 훼손시킨다, 너희들 때문에 우리 국가의 위상이 떨어진다 이러면서 싹 뺏어가고 있습니다.
음, 음. 그럼 뭐 또 저항하다가 뭐 사람 죽고 막 이런 게 많아요?
많죠. 제가 있을 때 그때가 아마도 2009년도인가 8년도인가 이렇게 됐는데요.
음, 예,
그때 들쭉값이 엄청 비쌌거든요. 그러니까 전국 각지에서 다 옵니다.
음, 네,
네, 평양, 함남, 함북 전국 각지에서 다 오는데 이 사람들이 오다가 군대들이 따르고자 막 따라서 쫓아오면은 내가 이걸 지켜야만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릴 수가 있잖아요.
음, 음. 쫓아오면, 어, 예,
그러니까 들쭉 하나를 진짜 생명처럼 귀하게 여기거든요.
음,
막 뛰다가 벼랑에서 떨어져서 아예 즉사하고 강간당하고 너무, 너무 많은데 북한의 언론이라는 게 또 그런 걸 내보내지 않잖아요.
음. 성폭행, 진짜 산속에서 말을 못하지, 근데. 예.
뒷조사란 것도 또 안 하고 하니까 그냥 융화묵가 되는 거죠.
야, 이거 백두산 밑에서 혁명의 성산이라는 밑에서 하긴 군인들이 그 산속에서 여성들 만나서 강간을 했는데 어디가 신고를 할 데도 없고 진짜 정말 백두산이 썩어 빠졌네. 앞에 그 먼저 앞선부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참 그런 일들이 많은데 그러면 그 들쭉 같은 경우는 그 보통 하루에 많이 캐면 얼마 캐요?
많이 뜯으면 13kg, 15kg까지 갑니다.
음. 그럼 키로당 얼마씩 중국 돈을 팔아요?
그때 한 킬로에 8원에서 10원 정도, 대단히 비싸거든요, 이게.
음. 오. 예. 그럼 뭐 한 10, 15불, 20불 정도 하루 벌 수 있네요.
네. 네, 이게 아주 큰 수액인데요.
잘하면?
처음에 갈 때는 혼자씩 못 다니죠.
음. 네.
한 2, 8명씩 무리 생활을 해서 그 백두산 밑에다가 천막을 치고 있습니다.
네.
천막을 쳐서 또 북한이라는 나라가 먹는 것이 부족하잖아요.
음. 네.
그렇다 보니까 딱 하루분만 식량을 가져가는 거예요. 소금, 된장, 하루분 쌀만 가져가면 벌써 그 백두산 밑에 장사차들이 다 와 있는데 돈보다도 쌀, 밀가루, 면, 기름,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걸 다 가져오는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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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거기에서 물물 교환해서 먹고 살아가면서 돈을 벌기도 했습니다.
음. 음. 그 국경경비대는 그 쫙 앉아가지고 어느 놈이 지금 국경 넘어가나 이거 넘어만 가면 다 뜯어먹는 거죠.
그렇죠.
다 뺏어도 할 말이 없고.
네, 그래서 네, 그렇게 또 안면 있는 게 있잖아요.
예, 예.
국경경비대 가족이라든지 뭐 그런 사람들이 알선으로 들어가면 반반씩 나눠야 돼요.
음. 음. 아, 야, 이건 뭐 진짜 우리가 그 북한이 뭐 김일성이가 항일 빨치산을 했다고 백두산을 그러고 있는데, 그럼 뭐 30년대, 40년대는 빨치산이 돌아다녔는지 몰라도 21세기에는 뭐 군복 입은 진짜 토가 돌아다니고 그게 우리 민족이라는 게 너무 가슴 아프고, 북한의 청년들이 군복 입은 노예가 돼서 아직도 백두산 토비로 21세기 토비로 어슬렁거리는 것이 참 지금 참 가슴 아픈 북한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.
네, 거기 들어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. 네. 네. 네.
자, 오늘 얘기는 이제 백두산 해군 얘기하고, 그리고 토비로 전락한 북한군, 그리고 삼지연이 그렇게 군대가 많을 줄 몰랐어요.
네. 3인보다 군대가 더 많습니다.
김정은 어쩌다 1년에 한두 번 오는 걸 지키겠다고 3,000명이 들어가서 지키는 이 기막힌 이 독재 정권의 실상, 여러분들 오늘 얘기를 통해서 똑똑히 다시 한번 깨닫길 바랍니다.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